자, 이십육 강 챕터 이십육인데 제목이 뭐야? Wreck to Damage라는 뜻이야. Damage란 말은 원래 뜻이 두 가지거든요. 손상시키거나 해를 끼친다 이런 뜻인데요. 자, 선생님이 강의를 계속하다 보니까 지친다. 야. 자, 오늘은 노래 먼저 듣고 시작을 합니다. 선생님 아주 좋아하는 그 락하고 헤비메탈의 원조 같은 노래예요. 지금 들어도 괜찮으니까 노래 좀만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I'm not a perfect person. There's many things I wish I didn't do, but I continue learning. I never meant to do those things to you. And so I have to say before I go that I just want you to know I found a reason for me to change who I used to be, a reason to start over new. And the reason is you. I'm sorry that I hurt you. It's something I must live with every day. And all the pain I put you through, I wish that I could take it all away and be the one who catches all your tears. That's why I need you to hear. I found a reason for me to change who I used to be, a reason to start over new. And the reason is you. And the reason is you.
And the reason is you. And the reason is you.
자, 이 노래 너무 좋죠. 예, 이게 좀 오래된 연식이 좀 된 노래긴 한데 지금 들어도 멜로디나 이런 건 아주 탁월한 것 같고, 이 락이나 헤비메탈의 어떤 입문, 입문서에 해당하는 노래인데 노래 너무 좋아요. 보면 아, 내가 변해야 될 이유를 찾았어. 응? 그리고 그동안 내가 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 막 이런 거죠. 뮤직비디오 자체는 조금 슬프죠? 여자친구 죽는 거잖아요. 자, 어쨌든 노래 한번 듣고 여기서 I'm sorry, I'm hurt라고 하잖아요. 어, 아프게 해서 좀 미안해. 그리고 너로 인해서 내가 바뀌어야 되고 살아갈 이유를 찾았어. 뭐 이런 글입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보죠. 기운 내고 보면 보세요. Damage 해가지고 wreck란 말은 원래 조각조각 파괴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두 가지로 나눠서 하는 거야. 자, damage를 준다란 말하고 파괴한단 말로 나눠서 단어를 기억하세요. 자, 영어는 어떻게 외우는 거라고? 가로로 동의어나 단계어로 유지, 외우는 거야. 자, harm, hurt, hurt는 hurt, hurt, hurt 같지? 과거, 과거 분사형이 같아요. 좀 전에 노래에서도 나왔죠. injure는 상처를 입히다고, 이걸 전쟁 같은 데서 부상을 입히다는 wound라고 하는 거야. wound. Impair, 이거 중요한 말입니다. 조금 이따 선생님 이거 단어는 따로 설명할 거예요. Impair는 손상시키다, 다치게 하다. 요 단어 harm, hurt, injure, wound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고, 밑에 이제 파괴한다는 rip이나 이건 tear가 아니라 tear라고 하는 거야. Tear, 찢다, 파괴하다. Demolish, destroy, abolish. 자, 파괴하다 이런 뜻이고요. 원래 디이는 아래로 무너뜨린다고, 에이비는 떨어, 떨쳐버리거나 뺏어버린다는 뜻이니까 다 파괴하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Devastate, devastate. 외울 때 여기 에이에스티 넣어서 외우세요. Devastate는 뭔가 황폐하게 하다고, 중간에 에이에스티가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disaster처럼 재난이죠. 여기도 AST 들어가죠. 그러니까 중간에 별이 들어가는 건 부서지거나 파괴한다는 뜻이 있어요. Ruin, 폐허로 만들다. 자, batter, 이거는 외울 때, 자, bat, bat이 방망이야. 방망이로 두들겨 패다 이런 뜻이니까 산산조각내다. 자, 비슷하게 생긴 거 뭐가 있어? Batter, shatter 이렇게 보이지? 그러니까 같이 붙여가지고 하면 되겠네요. 자, 밑으로 내려가면서 하나씩 확인. 자, 아프게 하다, injure, wound, impair, wreck까지 왔어요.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여기서? Impair란 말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는데 이렇게 써보세요. The Visually impaired 이렇게 하나 쓰시고 따라 쓰면서 외우는 거야. 자, the 주둥이 주둥이 the visually impaired. 주둥이 쓰고 있냐? 아, 주둥이 쓰고 있냐고. 아, 우리 촬영 기사한테 한 얘기예요. 촬영 기사가 선생님 제자입니다. 자, the 제자라 그러면 안 되나? Vertically impaired. 자, 이렇게 쓰시고, 자, the visually impaired, the vertically impaired 또는 impair 자리에 이렇게 challenged 써도 돼요. 아유, 글씨 개판이다 오늘. 자, 보세요. The vertically impaired 또는 vertically challenged 이렇게 쓰시고, 자, 영어에서 the 다음에 ing나 ed가 붙잖아. 피피가 붙어 있으면 이거 뭐뭐 하는 사람들이야. 그럼 봐, visually impaired는 뭐겠니? 시각적으로 다친 사람들이니까 맹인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Vertically impaired는 이제 상상해 보세요. Vertically는 수직이야. 수직적으로 다친 사람들, 수직적으로 힘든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뭘까요? 그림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고 생각나, 이거 보고 읽어보세요. 어떤 사람? Short people, vertically challenged people 이렇게 나오죠. 여기 impair라고 써도 된다. 그 무슨 말이냐면 키 작은 난쟁이들을 보통 좋게 난장이 그러면 좀 아, 욕하는 것 같잖아. 사실 선생님 이게 더 욕하는 것 같긴 한데 이걸 euphemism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완곡어법이나 미화법이라고 하는 거야. 좋게 말해주는 거지. 옛날에는 청소부, 청소원 막 그랬단 말이야. 쓰레기 치는 사람이랬는데 요즘은 환경미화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리고 요즘 간호사분들도 옛날엔 간호원 그랬어요. 근데 원 하면 마치 종업원 같다고 간호사로 이렇게 말을 바꿔주거든요. 난쟁이라고 하니까 너무 모욕적이다. 그래서 vertically challenged people이라고 쓰거나 the vertically challenged라고 쓰는 거예요. 난쟁이라는 뜻이에요. 수직적으로 도전받은 사람들. 키가 작다는 얘기죠. 보통 난쟁이는 한 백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난쟁이라고 해요. 해당되는 사람은 특히 잘 외우세요. 자, 원래는 넘겨보세요. 재밌는 표현이죠? 음, impaired. 다 vertically impaired, vertically challenged 이렇게 외웁니다. 자, 페이지를 넘기셔가지고 구십칠 쪽, 아니 구십칠 쪽이 아니죠? 음, 구십구 쪽으로 가보세요. 구십구 쪽. Rip하고 tear 이렇게 나왔죠? 자, tear 이렇게 한 다음에 찢다야. 동의어가 아까 좀 전에 했던 rip이었죠. 요거는 아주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보세요. 이게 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Dog, rip, moon 이런 말이 있어요. 이거 한글로 써볼게요.
독, 립, 문이에요. 자, 우리는 지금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쓰면 안 되죠. 독립문은 원래 동, 디오엔지라고 써야 되는데 옛날에 이렇게 쓰던 때가 있었어요. 글자 그대로 영어로 바꿔라. 언제냐면 이게 팔십 년대인데 선생님도 그때는 모르죠. 어떤지 그냥 책에서 본 거야. 이게 책에 나와서 본 건데 이렇게 썼대요. 독립문을 이렇게 썼대요. 그럼 이거 영어로 하면 개, 갈비, 달이라는 뜻이에요. 외국인들이 이런 이정표를 만약에 봤다고 생각해봐. 한국에는 개갈비 달이 있구나 이런 얘기 나오지 않겠어요? 옛날에 팔십 년대 초반에 선생님도 역사책에서 본 거야. 팔십 년대 초반에 넌 여러분 나라 대통령 중에 머리숱이 없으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모든 영어를 글자 그대로 써라 이렇게 한번 바꾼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정표에 이런 것도 있었다라는 아주 무식한 폭력의 시대가 있었죠. 자, 넘어갑니다. 자, 보시면 쭉 여기까지가 우리가 한 거예요. demolish, abolish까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디서부터냐면 구십구 페이지에 여러분 잘 아는 wind부터 보세요. 이거 우리가 보통 wind라고 하는데 발음 기호가 좀 다르죠? 뭐라고 써 있어요? wind라고 돼 있죠. wind. Wind는 wind는 바람이고요. Wind는 감다예요. 감다. 그래서 wind, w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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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nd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감다. 과거형이 이래. 우리 아까 배운 wound 있었지. 그럼 구별하라고 써놓은 거예요. Wound예요. 얘는 과거형은 뭐냐면 wounded예요. Wounded. 과거 분사형도 wounded야. 이렇게 똑같이. 자, 이렇게 써서 얘는 wind, wound, wound 이렇게 하는 거고 얘는 wound, wounded, wounded. 자, 어떤 동사의 과거형과 어떤 동사의 원형이 같잖아. 주의해서 외워야 되겠지. 두 개 붙여서 외우세요. 자, 이제 써놓지 않은 단어 몇 개가 있는데 이게 deteriorate야. deteriorate, deteriorate 발음 그지 같죠? 다시 deteriorate, deteriorate라고 하는데 그냥 보면 되게 어렵잖아. 뜻이 악화되다, 저하되다. 근데 실제로 나오는 단어란 말이야. 어떻게 외우냐면 이렇게 외우세요. D, down, 밑으로 내려간단 말이고 여기 보면 이게 원래 어원이 테러예요. 테러. 테러 공포잖아요. 무서워서 자꾸 움츠러들거나 줄어든다는 뜻에서 오는 거야. 그래서 자, 발음 한번 해볼까? Deteriorate. 얌마 해봐. 시키는 거예요. 알았지? 자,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이제 나머지 단어. Casualty는 사상자인데 우리가 보통 캐주얼 하면 옷 같은 걸 캐주얼하다고 하잖아. 태어나다. 근데 명사 casualty는 사상자예요. 잘 봐두시고 자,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 칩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부서지거나 파괴할 때 나오는 재난 얘기 나오고 재난이 빠지지 않을 텐데 catastrophe, disaster. 이게 뭐가 뭐요? AST, AST. 재난이죠. Calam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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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amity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시고 이 세 개가 다 재난이에요. 아까 뭐 배울 때 했지 우리? 기억나니? 불러봐. Devastate, devastate. 황폐하게 하다 할 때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파괴하거나 하는 단어는 이렇게 외웁니다. 자, 넘긴 다음에 Chapter Plus로 가보세요. 페이지는 백 페이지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백 페이지가 왔어요. 자, 어렵지 않은 어원이 나왔죠. 선생님이 어원 공부는 항상 어떻게 하라고? 딱 봐서 어원으로 이해되는 건 잘 외우고 어, 어원은 같은 것 같아 이해가 안 돼, 버려. 자, bio하고 브이아이브이가 들어가면 생명이라는 뜻이에요. 생명. 그래서 우리 비타민 할 때 쓰는 비타 나 브이아이브이가 다 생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iography란 말은 biography. 어떤 사람의 생명을 그리는 거니까 전기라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다 auto를 붙이면 지가 스스로 지 생명을 그린 거야. 자서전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서전 이런 식의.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바이오가 들어가는 단어들을 쭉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설명을 한번 보시고요. 이제 보세요. 쭉 해서 biotic pesticide 여기다 이제 밑줄 쳐보세요. 여기 아주 많이 나오는 말인데 biotic pesticide란 말은 원래 어떤 곤충이나 해충을 죽일 때는 그 비료 농약을 쓰잖아요. 농약을 쓰면 환경 피해가 많으니까 생물학적인 살충제 쓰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천적을 쓰는 거죠. 천적. 천적이라는 뜻이에요. Biotic pesticide 또는 뭐라 그래? Biotic biotic control 이렇게 써요. Biotic control. 자, 이렇게 써놓고 외우세요. 자, 나머지 이제 바이오 붙는 말 중에 여러분이 모를 만한 말이 있나요? 자, biofuel이란 말은 바이오로 만드는 석유 이런 거죠. 보통 콩이나 이런 걸로 많이 만들죠. Biological warfare, warfare는 배운 적 있습니다, 우리. 전쟁이라는 뜻이에요. 전쟁. Biosystem은 생태계. 자, 원래 생태계는 ecosystem 이렇게 쓰죠. 나머지는 다 bi 들어가고 bio 들어가고 vi 들어가는 거예요. Revitalize는 다시 re가 들어가면 뒤로 가서 다시였잖아요. 다시 생명을 불어넣다니까 소생시키다, 재활성화시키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넘기셔가지고 페이지를 백일 쪽으로 가볼까요, 우리? 백일 쪽에 나머지 단어들 이제 읽으면서 해. Vitality. 너네 게임할 때 무슨 싸우는 게임 같은 거 있잖아. 그때 보면 생명줄 줄 이렇게 줄어들죠. 그걸 영어로 vitality라고 해요. Survive, vivid, revive. Vivid. 자, 생생. 브이아이비가 생명의 뜻이니까 생생 이런 말이 들어간 거야. 자, 확인. 자, 내려가서 오늘 배울 Guess What은 아라크네예요. 선생님이 이 Guess What에다가 많은 신화나 이런 말들, 경제, 문화 전반적인 걸 넣어놨는데 이건 다 뭐다? 영어 지문에 나올 수 있는 거야. 동그라미 치시고 아라크네는 거미라는 뜻으로도 쓰이고요. 원래 실제 신화에 나오는 인물이기도 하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배틀짜기를 잘했는데 누구한테 개겼다가 누구한테 개겼다? 아테네한테. 아테네도 잘 짰단 말이야. 개겼다가 아테네보다 잘하니까 아테네가 뭘 때렸다고 하죠. 그죠? 뭐 셔틀로 머리통을 때렸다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수치심에 못 이겨서 죽어서 거미로 태어났다. 그래서 거미가 궁뎅이에서 이렇게 줄 나오지. 그래서 아라크네라는 뜻은 거미란 뜻도 있는 거예요. 자, 얘는 그림 보고 하면 훨씬 더 좋아. 그림 한번 띄워줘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아테네예요. 이게 아라크네인데요. 배짜기 대회를 했는데 더 잘하니까 아라크네가 빡쳐가지고 때린 거야. 너 감히 신보다 잘해. 씨. 인성 진짜 더럽죠. 자, 그래서 얘가 그 수치심에 집에 가서 하다가 나중에 죽어서 거미가 됐다라는 그리스 로마 신화 얘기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아무튼 이 그림 보시면 훨씬 더 외우기 쉬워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합니다. 바이바이.